안녕하세요. 메디 홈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어깨 관절의 외회전 그리고 내회전의 정상 가동 범위를 확인해보고 가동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어깨 관절의 외회전은 어깨를 뒤로 젖히는 외회전, 그리고 안으로 내려지는 내회전의 범위를 갖고 있는데요. 정상 외회전의 가동 범위는 손을 머리 뒤로 넘겼을 때 위쪽에 있는 날개뼈를 터치할 수 있는 정도가 정상 가동 범위입니다. 어깨 관절의 내회전의 범위는 손을 등 뒤로 넘겼을 때 날개뼈의 아래쪽을 손끝으로 터치할 수 있는 정도 범위입니다. 어깨 관절의 외회전과 내회전의 범위를 확인해 볼 수 있게끔 한 손은 외회전, 한 손은 내회전 시켜서 손끝을 터치해 보세요. 손끝 길이가 서로 만날 정도 범위가 정상 가동 범위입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체크. 어깨 관절의 외회전과 내회전의 정상 가동 범위가 제한이 있거나 불균형이 있으신 분들은 어깨에 대한 보상작용으로 불필요한 통증과 어깨의 피로감들을 만들 수 있는데요. 어깨 관절의 외회전과 내회전의 가동성을 향상시키는 운동을 밴드나 수건 이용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밴드 한쪽 끝을 잡고 팔을 외회전 시켜주세요. 반대쪽 손은 내회전으로 밴드를 잡아주세요. 위에 있는 손을 하늘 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아래쪽에 있는 손에 내회전 범위를 증가시켜 보세요. 양손으로 밴드를 꼭 붙잡고 위에 있는 손을 하늘 쪽으로 뻗고 밑에 있는 손을 하늘 쪽으로 뻗어서 아래에 있는 팔에 내회전을 증가시켜 보세요. 자연스럽게 팔이 딸려가면서 아래팔의 내회전 범위가 증가됩니다. 자, 이번엔 반대로 아래에 있는 팔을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주면서 위에 있는 팔의 외회전을 증가시켜 보세요. 팔꿈치를 머리 뒤로 넘겨내면서 위에 있는 팔을 최대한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주세요. 위에 있는 팔의 외회전의 범위를 증가시켜 보세요. 바로. 자, 반대팔 동작 바꿔서 머리 뒤로 올려놓고 다시 한번 하늘 방향으로 밴드 뻗어 올리면서 아래팔의 내회전을 증가시켜 보세요. 반대로 아래팔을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면서 위에 팔의 외회전을 증가시켜 보세요. 밴드 운동 후에 어깨관절 외회전과 내회전의 가동성이 증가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손을 머리 뒤로, 손을 아래로. 아까는 손끝에서 위치했던 범위가 손바닥까지 많이 증가된 거를 확인할 수 있으세요. 평소 움직임이 적어서 굳을 수 있는 어깨 관절의 외회전과 내회전, 가동성 운동으로 어깨의 피로도와 통증을 줄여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